안녕하세요. 주운남입니다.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한전KPS 어, 주가 추세 분석입니다. 한전KPS 금일 삼만 칠천백오십 원 영 점 육팔 퍼센트 오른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자, 한전케이피에스는 야금야금 주가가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아직은 추세대를 돌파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추세대를 뛰어넘는 순간 흐름이 완전히 가파르게 전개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은 꼭 주시를 잘 하고 계셔야 되는 종목 중 하나입니다. 한전케이피에스는 현재 상승 일 단계 정배열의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는 중이고요. 자, 지속적인 상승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한전KPS 오 일 전보다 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 오십이 주 최고가보다는 오 점 구사 퍼센트 하락한 가격이고요. 자, 오십이 주 최저가보다는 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에 위치해 있습니다. 수급을 좀 보시면 수급은 일단 기관, 외국인, 외국계 프로그램, 어, 전반적으로 매수 우위의 흐름으로, 어, 보는 게 맞겠습니다. 육 개월 누적 수급, 외국인만 매수를 하고 있고요. 개인, 기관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투신은 매수, 연기금은 사십이만 주 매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육 개월 누적 수급 차트의 모습이고요. 자, 주가가 계속해서 변동성이 커진 흐름, 외국인은 매수 우위, 기관의 매도 우위, 그리고 개인의 매수가 이어지고 있는 부분. 자, 최근 개인이 매도로 그리고 기관이 소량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공매도 현황입니다. 공매도 나오고 있지 않고요. 어, 대차의 경우에는 전체적인 혼조세 흐름이 나오고 있고, 프로그램의 경우 지속적인 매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육 개월 누적으로는, 어, 십육만 오천 주가 프로그램 매수인 상황입니다. 차트 보실게요. 한전KPS 월봉 차트입니다. 자, 한전케이피에스는 가파른 두 번의 상승이 전개됐고요. 어, 긴 조정이 마무리됐습니다. 그러면서 전 저점을 깨고 내려갔고요. 그래서 최고가를 넘기는 상승이 자, 나오지 못하게 되는 흐름입니다. 그러면 이제 바닥권에서 못해도 반등이라도 가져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 상황에서 지금 두 번의 상승과 굉장히 긴 수렴이 만들어지고 있는 과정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고점을 넘기는 상승으로 이어지는 파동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커지는 그런 지점이고요.
주봉을 좀 보시면요. 결국 이제 바닥권에서 새로운 상승이 전개가 되고 있고요. 어, 그 과정에서 수렴이 길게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은 우리가 한전 케이피에스 같은 경우에는 완전한 상승 돌파가 어, 이어지는 구간, 그 과정에서 굉장히 긴 수렴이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러면 지금 계속해서 수렴이 이어지고 있다는 것, 이 수렴의 끝자락에서는 강력한 변곡점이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부터 이어진 상승과 조정의 흐름, 그리고 그 수렴의 끝을 만들어내는 과정. 자, 일 차적으로 조정이 마무리됐고 새로운 상승으로 이어지고 있는 과정이고요. 지금 어떻게 보면 두 번의 조정입니다. 그래서 한 번의 조정이 더 이어질 개연성도 아직은 조금 남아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결국은 이런 식의 지금 수렴이 어, 완성이 되고 또 한 번의 수렴 이후에 그 다음 이제 이 터널을 벗어나는 흐름이 이어질 수도 있고요. 어, 지금 곧바로 이제 고점 돌파를 이어가면서 완벽하게 상승으로 어, 전환이 시작이 될 수 있는 그런 구간에 진입을 하기도 했습니다. 자, 일봉 차트를 보시겠습니다. 두 번의 상승 그리고 지지와 저항 사이에서 캔들이 형성이 되고 있고요. 일 차 조정이 마무리되는 상황, 그리고 새롭게 바닥권에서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물론 어, 기본적인 상승이 마무리되고요. 지금 다시 한번 저점을 깨고 내려서게 되는 흐름으로 이어지게 될지, 아니면 한전 케이피에스가 결국은 여기에서 고개를 들고 고점 돌파를 성공을 할지, 여기에 이제 관건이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원전주 시황의 흐름은 아직 양호합니다. 그래서 한전 케이피에스도 여기에서는 고점 돌파가 이어질 확률이 조금 높아지는 형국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마지막 삼십 분 봉의 모습입니다. 결국은 이제 고점 돌파가 이어지느냐, 여기에 관건이 되고 있는 과정. 자, 그 과정에서 일 차 상승이 마무리되고요. 조정을 또 애매하게 만들었고, 그 과정에서 지금 다시 한번 반등치를 남기는 상승이 나오고 있고요. 일 차 상승이 이어지고 있고 이 차 상승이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일 차가 이 차보다 조금 어, 긴 상황, 이 차가 짧기 때문에 물론 연장 상승도 어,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흐름이고요. 한전 케이피에스가 여기 어, 고가를 넘어서게 되면 결국은 이제 위쪽 추세대 저항대가 남아 있고요. 이 부분을 넘기게 되면 결국은 다음 이런 식의 상승 파동으로 전개가 된다라고 했을 때 조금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하지만 이제 거기에서도 위로 방향을 잡게 될 경우에는 사실은 한전 케이피에스 가파른 상승의 흐름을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겠습니다.
자, 결국 이제 어, 완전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에 진입을 했고 언제든 고개 들고 올라간 흐름이 어, 나올 수 있는 부분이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한전KPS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